어, 우리가 공부는 두 개 있어요. 크게 한번 보세요. 음. 안다는 거하고, 안다는 거하고 한다는 게 있어요. 이건 doing이에요. 예. 이거는 seeing이에요. 그냥 보면 아는 거예요. 보면 아는 단계도 충분히 공부를 좀 해야 되는 건 한데, 이거는 그냥 보면 아는 단계는 결코 자기 운동신경으로 체화가 안 돼요. 아시겠어요? 반드시 공부를 하시면 doing을 하셔야 돼요. seeing은, seeing이든 뭐 듣는 거든지 이런 거는 뭐냐면 brain 상으로는 되는데 그게 운동 출력으로 안 바뀐다는 거예요. 운동 출력으로 바뀌는 데까지 at least 십 년 걸립니다. 네. 좀 많은 분들이 공부를 하면서 항상 하는데, 어, 지금 세계사 공부를 이렇게 하면요, 대부분 다 seeing을 합니다. 책을 보잖아요. 재밌지. 책을 보면 재밌고 하는데 책, 세계사 책 한, 한 달 보세요. 보고 나서 무슨 이야기 할 수 있는가 나가서 한번 이야기해 보세요. 그거 doing이에요. 이야기하는 거는 doing이에요. Doing으로 넘어가는 정보가 그 십 퍼센트 정도도 안 돼요. 저는 뭐 처절하게 느껴봤어요. 한 달 동안 세계사 공부를 한 적이 있는데 몇 년 전에 하고 나서 내가 뭘 공부했는가 봤더니 이야기할 수 있는 게 십 분짜리가 안 되는 거야. 그 다음 달부터 딱 듣고 어떻게 했냐면 책을 보는 순간 doing을 했어요. 뭐냐면 노트에 적었어요. 내가 본 문장, 그 다음에 뭐 세계 지도가, 뭐 지역 이름은 세계 지도를 간략하게 내가 그려봤어요. 그건 바로 doing이에요. 자, doing. 예, 박자세 공부는 doing을 지향하는 거예요. 그래서 그냥 강의를 쭉 따라오는 사람은, 어, 나중에 졸립니다. 그 사람들이. 아시겠어요? 그 몸으로 체하셔야 돼요. 자, 좋아요. 자, 그래서 지금 어, 원래 이제 십일 년째 이 강의는 내가 어떤 식으로 진행하느냐 하면요. 사실은 체화하려도 이, 이런 걸 체화하려면 힘들어요. 이런 거 체화하려면 거의 일주일간 딴 생각하면 안 돼요. 근데 저는 지금 이런 거 이제 체화 단계에 들어갔어요. 벌써 몇 년 전부터. 되는데, 그래서 보통 이제 이 전공이 아는 사람한테 이런 걸 체화하기를 요구하기는 좀, 그래서 제가 뭐냐 하면 간략하게 핵심을 담는데 언제든지 사용할 수 있는 체화된 모듈을 만들어내고 있어요. 바로 이런 것들이요. 요걸 체화하면 이 그림 자체는 체화가 금방 돼요. 더 중요한 거는 이거 용어요. 이 용어 몇 개인가 한번 카운트 해보세요. 용어가 거의 스무 개가 돼요. 전문적인 용어예요. 예. 완전히 다른 이야기 전개됩니다. 여기 있는 용어는 저 굉장히 고급 용어들인데 tectum, tegmentum 평소에 안 씁니다. 이 용어를 한 스무 개를 좀 체화하고 나면 그 다음에 저거 곧장 도전할 수 있어요. 자, 아시겠어요? 자, 됐어요.